무표정이 디폴트였던 아가는 꼬리 달린 핑크 물고기로 성장하였다. 이 친구에게도 해산물 위주로 먹여보았다. 먹을 때도 무표정인 이 친구, 꽤 킹받을지도. 먹이는 에그 헌터를 통해 얻어올 수 있다. 같은 필드에 다른 친구가 있으면 함께 갈 수 있는데 우리는 필드를 육지에서 바다로 옮겼기 때문에 아가랑 서포터 2명이랑 같이 간다. 에그 헌터 모션들이 너무 귀엽다. 청소년이 되었는데 색깔이 핫핑크가 되었다. 아무래도 미야오치의 색깔을 유전받은 것 같다. 대관람차를 설치해줬더니 신나게 타는 모습, 무표정이어도 나름 귀엽다.